드디어 우리 교회가 이제 재개발하고 협상이 타결됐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목사님.
제가 처음 요청하고 주장한 대로 오백억을 우리가 이제 결정됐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전국에서 난리 났는데 어제 사실 우리 교회가 이 그 오백억을 받는 것으로 총회에서 저쪽 총회에서 결의했고 며칠 내로 우리 교회 통장으로 오백억이 들어오게 돼 있는데 음.
네, 예.
이것을 보고 온 국민들이 축하를 해야 되거든요. 사실은 <laughs> 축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예, 예.
그 온 국민이 축하를 못할 망정 우리 저 기독교계 기독교인들 천이백만 기독교인들이라도 축하를 해야 될 텐데 오히려 연합뉴스에서 보도한 데를 내가 들어가 보니까 그 밑에 댓글이 천팔백 개 달렸는데 다섯 개 빼고는요 전부 나를 욕을 했어요.
그렇죠, 목사님. 예.
전부.
아, 욕을 어떻게 해, 목사님?
전광훈 아. 알박이 했다. 야, 이 미친놈아, 주민들의 돈을 뺏어서 가지는 게 그렇게 좋냐?
알밖에 안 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자체, 어제 우리 교회에서 일어난 이 사건 자체 하나만 봐도 지금 대한민국은 김정은의 통치하에 들어갔다는 것이야.
예.
왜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어제 우리 교회에서 일어난 그 지금 오백억 보상에 대해서 이것을 원초적 이야기를 내가 자세히 지금 기자회견식으로 할 테니까 연합뉴스, 와이티엔 비롯하여 모든 조중동을 비롯해서 모든 언론들 잘 들으세요. 당신들이 주사파 언론이 확실하다는 이유를 내가 증명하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 교회에서 오백억 보상에 다 결정이 났습니다. 났는데 이제는 누구도 이건 바꿀 수 없습니다. 대통령도 바꿀 수 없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되는 시작이 어떻게 되느냐. 근, 근본부터 말을 할 테니까 기자들 잘 들으라고. 이 자식들이 말이야. 니들이 기자들이야, 이 자식들아. 특별히 데스크에 있는 놈들 말이야. 어디라고 이 자식들이 평양방, 평양방송을 하고 앉아서 이 자식들이 말이야. 죽으려고. 죽어 이 자식들 너희들 나한테. 근본 얘기를 들어보라고. 내가 과거에도 몇 번 기자회견을 통해서 설명했는데도 니들이 계속 주사파 언론으로 계속 방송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욕을 하는 거야. 내가 처음 말할 땐 욕 안 해. 용서 안 해 너희들 말이야. 내 생명을 대고 니들 용서 안 해. 자, 시작이 이렇게 된 겁니다. 박원순 시장이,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장 하다가 중간에 사퇴를 했습니다.
그렇죠, 목사님.
사퇴해서 이제 보궐선거로 박원순이가 당선이 됐어요.
예.
당선이 되자마자 <clears throat> 박원순하고 문재인하고 이번에 새로 나타난 이재명, 이 삼 대 이 주사파 지도자들이 어, 그 중에서 이제 박원순 쪽에서는 뭐를 생각했냐면 자기들이 목적이, 목적하는 인민공화국을 세우려면 이 우파 지도자들을 회유를 하든지 타격하든지 자기 쪽으로 돌이켜야겠다는 거야.
네.
거기에 제일로 걸렸던 사람이 저입니다. 저. 전광훈 목사가 거기 걸렸던 거예요.
목사님만 했을 거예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다른 데 있었어요?
다른 사람 다, 예. 특별히 기독교의 지도자들은 다 일 대일 포섭 대상으로.
아, 예. 어, 어,
쟤들 무서운 단체입니다. 이거는 이청 교수님은 잘 알 거예요. 국정원에 있어서. 쟤들은요, 조직을 짜놓고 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우리 쪽으로 돌이켜야 된다. 작전을 가지고 한다고요.
음,
그래서 처음 이제 접근이 어떻게 됐냐면 박원순이가 이제 서울시장이 당선되니까 축하 취임 예배를 기독교, 뭐 불교에서도 하고 기독교 예배를 하는데 나를 설교자로 초청을 했어요.
음.
어,
언론들 잘 들으세요. 똑바로 말이야. 가만 안 둬. 당 용서 안 해, 이 자식들 너희들 말이야. 그래서 이제 나는 모든 일을 해도 질서를 따라 하니까 아니 안 듣고 있나? 이동욱 듣고 있냐? 이런 거 잘 들어둬야 돼, 니들은. 나는 모든 일을 질서에 따라서 해. 그래서 조영기 목사님을 찾아갔어요. 가서 <clears throat> 박원순 시장이 날 보고 축하 취임 예배를 설교를 해달라고 연락이 왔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게 질서란 말이에요, 질서.
음,
어? 그래 갔더니, 그래 했더니 조영기 목사님 가지 말라는 거예요, 날 보고.
네.
음. 왜 가지 마요? 그러니까 거기 가면 설교하면 사례비 많이 준다는데요. 그래서 사례비가 중요한 게 아니야. 가지 마라 그랬어. 왜 가지 마라 그러니까 전광훈 너 포섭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 아,
조영기 목사님이 가르쳐 준 거야. 그래서 내가 안 간다고 통보를 했더니 어, 그때 이제 다른 목사가 가서 설교를 했어요. 의용 목사가 설교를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환경단체 기독교 연합이라고 하는 단체에서 어, 기독교 환경 예배를 한다고 그걸 날 보고 설교해달라고 그랬어. 난 그게 박원순이 관계없는 줄 알고 갔어요.
네.
설교하려고 딱 섰더니 박원순이가 앞에 앉아 있는 거야.
음.
집요합니다.
어,
저쪽 사람들은.
맞아요.
그래서 내가 열받아가지고 설교만 하고 밥 먹으러 안 가고 집으로 와버렸어요.
아,
오니까 그때부터 박원순이가 아, 전광훈은 이 회유의 대상이 아니고 이거는 제거의 대상이다
음,
탄압에 대해서.
하고 이제 결정을 한 거예요.
아,
해가지고 평화나무의 김용민, 그 다음에 주진우 기자, 손혜원, 도우리하고 그리고 이 박원순은 축사를 했어요.
네. 음.
지금도 영상에 나와요.
네.
그래서 평화나무라고 하는 단체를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이것이 그 주무부처가 서울시예요. 단체를 가입하는 데가.
네, 예.
예, 시민단체.
네, 네.
그 만들어 가지고 제일 먼저 한 작업이 뭐냐? 제일 먼저 한 일이 뭘 했냐면은 문체부에, 문화체육관광부에 한기총 해산 신고를 했습니다. 한기총 해산 신고를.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언론 잘 듣고 있나? 제이티비씨 잘 듣고 있어? 이 자식들이 말이야. 빨갱이 방송 하기만 해봐, 이 자식들. 내 용서 안 해, 이 자식아. 나한테 와서 한 번이라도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결론의 기본 자세는, 기본은 언론은 양비론으로 다뤄야지. 양쪽 말을 동시에 듣고 동시에 써줘야 되고 동시에 방송을 해야지. 응? 한 번이라도 너, 너희들 나한테 와서 물어본 적 있어? 이런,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하, 그 문체부 안에도 정상적인 공무원이 있단 말이에요.
네.
예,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이거는 안 된다 이거야.
그렇겠죠, 목사님. 예. 음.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한기총, 기독교, 그때는 한기총 하나밖에 없었어요.
네.
한기총을 어떻게 해산을 하느냐.
음.
기각을 시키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이제 나를 직접 타격을 하려고 음. 하는 중에 내가 한기총의 이십오 대 대표회장이 된 겁니다.
두 번 하셨잖아요. 예, 예.
네, 두 번, 이십육 대하고 대표회장이 되니까 이 그 전례에 그 앞에서부터 한기총 대표회장이 되면은 청와대에서 그 대통령하고 점심을 먹는 일 대일로 독대로 하는 그 관습이 있어요.
예. 음. 네.
있는데 관례가.
관용을, 예.
그게 나한테 연락이 왔어요. 한기총으로 사무실로 연락이 와서 날짜를 잡자고.
음.
그래서 내가 이제 나한테 보고가 들어오기에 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청와대에 밥 먹으러 가는 건 좋은데 한 가지 확인해야 될 것이 뭐냐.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어, 신영복 간첩을 내가 가장 존경한다. 이거 사과할 용기 있느냐. 음. 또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을 인정할 수 없다. 음. 이거에 대해서 사과하면 내가 밥 먹으러 가겠다.
음.
이렇게 내가 한 거예요.
네, 예.
그랬더니 밥 먹으러 오지 마라 그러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박원순, 그 다음에 문재인 하고 이제 어? 나하고 싸움이 붙은 거예요.
그렇죠.
예, 싸움이 붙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총리, 누구야, 그? 네? 전라도 총리.
정, 아, 저,
정세균.
정세균, 이낙연인가요?
정, 이낙연.
이낙연. 아.
이낙연이가 총리가 됐어요.
예, 예.
총리가 되면요, 황교안 총리 될 때도 마찬가지로 총리 되면 반드시 한기총을 예방하게 돼 있어요.
네, 예.
그 이낙연도 오겠다고 하는데 내가 또 그랬어요.
아.
이거 사과할 용기 있느냐? 그래, 안 그러면 오지 마라 그랬더니 안 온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정세균이가 총리가 됐어.
어, 두 번 다 그러셨어요?
네, 정세균도 한기총 방문하겠다.
어. 예.
저 며칠 후에 방문하겠다 그러는데 내가 얘기했어요. 이거 그 문재인 정부가 공식적으로 말한 말, 건국을 인정할 수 없다. 이거 사과할 수 있느냐? 안 그러면 오지 마라 그랬더니 안 왔어요.
아.
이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그 싸움이 벌써 그때부터 대한민국 건국을 인정하는 세력과 어, 이천 교수의 전공 과목인 대한민국의 인정 세력과 반대 세력, 반대한민국주의자, 대한민국 인정자, 이, 이 싸움이 한기총 안에서 이미 이루어졌던 거예요.
네.
거기서 당사자로 나온 사람은 누구냐? 박원순, 그 다음에 문재인, 그쪽이 대표고, 이쪽은 나예요.
문재인. 예. 네.
이제 나는 이 대 일로 이제 싸워야 되는 거야. 이 대 일로 싸워야 되는 거야. 근데도 내가 조금 유리한 게 뭐냐면 나는 종교 지도자잖아요. 저 사람들은 정치 지도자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좀 유리하죠.
저 짝퉁이죠, 저놈도.
예, 짝퉁이죠. <laughs> 제이티비씨 듣고 있냐? 이 자식들이 말이야. 이런 것 좀 들으란 말이야, 이 자식들아. 기독교가 대한민국에 들어온 지 백삼십육 년이 됐습니다.
네.
기독교는 들어오자마자 자, 민족을 개화시켰죠. 이 천구백삼십 년도까지만 해도요, 학교 시설 있죠. 구십 퍼센트가 전부 다 선교사들이 세운 학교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전에는요, 서당밖에 없어서 구십 퍼센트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에 여기 지금, 어, 지도자들 중에서 기독교 기관에 영향을 안 받은 사람이 거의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도 대, 대광 나왔잖아요, 대광.
<laughs> 예.
예? 기독교 교육기관에 영향 안 받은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이충훈 박사님 연세대 나왔잖아요, 연세대. 그러니까 선교사가 세운 학교. 예? 김학성 교수님도 모태신앙이잖아요.
네, 예.
기독교에 영향 안 받은 사람이 뭘 한다고, 뭘, 뭘 하냐 말이야.
아니, 단, 단 한 명도 없다고 봐야 돼요, 목사님.
한 명도 없죠.
단 한 명도 없다고 봐야 돼요.
이래서 다 망한 놈의 나라를, 조선 말기에 대원군 때문에 다 망한 놈의 나라를 교회가 들어와서, 예? 민족을 개화시켰단 말이야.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독립운동했죠, 교회는.
예.
그 다음에 건국했죠. 육이오를 통해서 나라를 지켜냈죠. 그 다음 새마을운동에 앞장섰죠. 새마을운동도 교회가 한 겁니다, 교회가.
네.
이것은 <clears throat> 네팔 출신의 선교사, 네팔 사람이야.
네.
한국에 와서 공부하러 와서 이십오 년을 공부해서 한국말을 우리, 우리말처럼, 우리처럼 잘해요.
아.
우리 교회에 와서 헌신예배 때 설교를 했어요.
김천대학 교수였었는데 그때 이 사람이 와서 교회 하는 말을 내가 직접 들었어요. 우리 교회 와서 하는 말이 뭐냐. 자기가 한국에 온 지 이십오 년 됐는데 네팔 사람인데 왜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사느냐 이거야. 옛날에는 대한민국이 네팔보다 못 살았대요. 어?
<laughs> 그, 그렇겠죠.
예, 예. 그러니까 천구백오십 년대. 그러니까 인도보다, 인도 다음에 우리가 잘 살았대. 인도가 꼴등이고 대한민국이.
이충우 목사님 맨날 말씀하시는 게 가나하고 비슷해.
왜냐 말씀?
가나랑 우리랑
가나.
가나, 가나.
같이 육십 년에 그랬어요.
가나하고. <laughs> 예, 예, 예.
육십 년에.
그런데 네팔 사람이 와서 보니까 한국이 잘 사니까 왜 잘 사는지를 연구했더니 새마을 운동을 해서 잘 살았다.
네.
이걸 이제 표면적 이유만 안 거지. 네. 이래가지고 이제 그 네팔 교수가 새마을 연수원에 가서 교육을 받았어. 받아서 자기 나라에 가서 방학 때 청년들을 모아놓고 새마을 운동을 시작했는데 안 되더라는 거야. 안 돼가지고 이분이 다시 돌아와서 한국에 돌아와서 대, 그 네팔에 있는 청년들을 직접 데리고 자기가 데리고 어, 새마을 연수원에다 넣어놓고 자기가 통역하면서 교육을 해서 다시 네팔로 돌려보내서 새마을 운동 시키니까 또 안 되더라는 거야.
네.
그분이 쓴 논문에 의하면 왜 안 되느냐를 봤더니 한국이 새마을 운동이 됐던 이유는 백삼십 년 전에 이 기독교가 한국에 들어와서 강원도 산골짜기부터 저 신안 앞바다까지 다 교회가 세워져 가지고 마을에 지금 이제 이천 교수님이 지금 열받아 있는 마을 공동체 있죠.
그렇습니다. 네, 예.
마을의 공동체를 움직이는 원리를 교회가 가르쳐 놨다는 거예요.
음.
그것이 대표적인 조직이 뭐냐면 회장, 부회장, 총무서기, 회계입니다. 이거 와이엠씨에이에서 시작한 거예요. 이게 지금은 뭐, 뭐 동창회든지 무슨 뭐 뭐든지 다 회장, 부회장, 총무서기, 회계 딱 하잖아요.
네, 예.
이게 바로 한국 교회가 대한민국의 사회에서 만들어준 큰 이제 계몽운동이야.
네.
그
이래가지고 회의하는 회의 문화를 가르쳐놨다는 거예요.
음, 음.
동네에다가. 근데 이걸 지금 주사파들이 다시 먹으려고 지금, 어? 뭐 주민자치회.
네, 예.
이게 먹으려고 이 발광을 떠는 거예요. 원래 이게 기독교회가 구축해 놓은 건데.
음.
이래가지고 그래서 그 사람 논문에 의하면 한국은 왜 새마을 운동이 가능했느냐. 새마을 운동의 지도자 있죠. 청년 지도자, 남자 지도자, 여자 지도자 중에서 팔십 퍼센트가 교회 청년회장 출신이야.
아.
교회 청년회장이 곧 뭐냐? 새마을 지도자야. 이래서 새마을 운동이 성공했다는 거죠.
네.
예.
그 목사님, 네팔은 기술은 가지고 갔어요.
예.
새마을 운동의 기술.
기술은, 예.
그러나 새마을의
정신,
정신이 없.
정신, 추진력, 원동력, 제도 이거는 모르니까 안 되는 거죠.
음. 제도, 예. 예. 모르니까 안 되는 거죠.
목사님 말씀에 하면 헛방이지.
회의를 모르니까, 회의를,
예.
맞아.
회의를 할 줄 모르니까.
이래가지고 사실은 이 한국 대한민국은 새마을운동도 교회가 했단 말이에요. 교회가. 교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민주화.
네.
김영삼, 김대중 민주화라 화신이라 그러는데 김영삼, 김대중을 누가 지켜줬습니까?
그.
한국 교회가 지켜준 겁니다.
네.
김대중까지도 이 김대중을 죽이려고 그러고 저 군사정부가 박정희가 죽이려고 그러고 박정희가 죽이려고 한 건 아니에요. 그 밑에 있는 이제 간신배 뭐 이후락이 됐는지 뭐 그런 애 죽이려고 할 때도 어 사실은 그 미국의 교회가 예, 미국 교회가 상원 하원 의원들에게 말을 하고 해가지고 그래서 김영삼도 지켜냈고 김대중도 그래서 산 거라고요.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 김대중은요 거기에 대해서 감사해서 그걸로 전향을 해야지. 끝까지 전향 안 하고 말이야 간첩 대통령을 했다는 거예요. 말이 되냐 말이야. 이게 교회까지 이용해가지고.